안녕하세요, 김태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빠랑 같이 도깨비 수입상, 수입상가 가가지고 음, 산 가루쿡들인데요. 네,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이거는 그 당고 찍어먹는 당고 같은데 일단 그거 하나 샀고요. 그리고 이건 네르네르네 콜라맛. 제가 분명히 세 개를 잡아온 것 같은데 하나만 왔네요. 어쨌든 네르네르네 콜라맛 한 개 하고 이건 당고 케이크 만들기 같은데 아닌가? 어쨌든 그거고 이거는 그 구비, 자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어쨌든 어, 구미랜드, 네, 구미랜드 업데이트 버전 돼서 새로 나온 건데요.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단 물을 부어서, 잠시 초점이 안 맞춘다. 안 맞춘다. 좀 잠시만요. 네, 일단 여기다가 물을 붓고 그다음 이상한 가루를 타가지고 틀에다 넣고 그다음에 여기 구멍에다가 색소탄 물을 물 넣고 그 아이고 구멍에다가 구멍 있잖아요. 여기다 넣을 뭐 그 색소를 넣고 넣을 건데, 근데 여기 이 번, 삼 번 물을 따라주고 여기다 색상 섞어주시고 그다음에 스포이트로 이렇게 해서 알맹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냉장고에 삼십 분 넣어놓고 하셔서 하시면 돼요. 하시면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. 어쨌든 이거 두 개 샀어요. 이거는 두 개. 재밌어 보여서 두 개 샀고 이거 구루구루와 모찌 맞나? 어쨌든 구루구루와 모찌 세 개 샀어요. 세 개. 이거 맛있다고 했는데 저, 되, 되게 맛있다 그랬는데 어쨌든 샀고, 제가 저번에 미니어처 할 때도 말씀드렸죠. 제가 살 거라고 토요일날에. 그리고 이건 케이크 만들기 하나 샀고 도너랜드 그 도넛 만들기는 두 개 샀고 이거 스시 만들기. 이거 진짜 내가 대박인 게요. 제가 대박인 게 어떤 여자애가 사려고 그랬는데 제가 빨리 주워 와가지고 제게 됐어요. 그 아이에게 미안하지만 대대. 그리고 이거는 변기 음료 만들기. 거의 다 샀는데 좀 안 산 게 좀 많아요. 그래도 이거는 도시락 만들기, 루, 루벤, 아 모르겠다. 일단 그리고 이거 햄버거 만들기 세 개. 햄버거 만들기 맛있다고 소문나서 이거 맛없다고 해서 제가 만들고 싶, 맛없어서 제가 맛없는 거 거의 다 안 샀거든요.
도넛 만, 와플 카페도 아, 사, 만들고 싶은데 맛없어서 어, 안 샀고, 아이스크림 만들기도 만들고 싶었는데 그냥 맛없다고 해서 안 샀고, 근데 이건 진짜 맛없다고 소문이 났어도 이거 진짜 너무 만들고 싶었거든요. 이거만은. 그래서 이건 샀고, 도너랜드도 마찬가지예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샀고요. 이렇게 많이, 총 열여섯 종류죠. 샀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영상 처음으로 찍을 건 이거예요. 이거. 이거 제일 처음으로 할 거고, 영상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어쨌든 할 거고, 네. 그렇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